안녕하세요. 명광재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파산회생 제도 소개, 제도의 취지 설명 이후 회생 절차에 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산제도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파산을 하게 되면 굉장한 사회적 제약이 따르는 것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러한 생각은 과거의 파산법이 파산자의 거주지를 제한하는 규정이 있는 등 현재의 채무자 회생법보다 엄격한 규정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생겨난 것으로 보입니다. 파산 선고를 받게 되면 입게 되는 실질적 불이익은 특정 분야에서의 자격을 상실하는 것인데요. 국가공무원, 변호사, 변리사 등의 공적 자격과 후견인, 수탁자, 특정 사업체 임원 등의 사적 자격에 대해 제한이 생기는 점이 실질적으로 겪을 수 있는 불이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흔히들 파산을 하게 되면 채무를 면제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채무 면제를 받기 위해서는 파산과 별개 제도인 면책 제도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히 말해서는 파산의 효과는 아닙니다. 따라서 파산 절차를 이용하시려는 분들은 면책까지 되는 것인지를 분명히 확인하시고 사건 위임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에도 면책이 포함된 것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면책이 된다고 해서 모든 채권을 면제받는 것은 아닙니다. 조세, 벌금, 채무자가 고의로 가한 불법 행위상의 채무, 임금, 양육비 등의 채무는 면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도 미리 숙지하실 부분입니다. 어, 이상 설명드린 파산 면책 제도를 이용하면 채무자는 과거의 빚을 탕감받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파산 면책 제도의 이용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제까지 설명드린 파산 회생 제도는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과 재기회의 부여를 의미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 유용하고 이로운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정이 좋지 않다고 낙담해 있기보다는 법적인 제도를 잘 활용하셔서 의욕적이고 희망적으로 미래를 설계하시는데 본 영상이 도움되기를 희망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법률 지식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